여러분 이제
오랜만에 해가지고 군대
참고로 이식이라는 게 있어요.
깨었으면은 안 갔다 와?
이식, 이식,
응. 난 그냥 왔다 갔다 했지.
이식.
여기서
식자가 이렇게 되나? <laughs> 이식할 때 식자가 어떻게 되나? 식물. 이식, 이식이라는 뭐냐? 이식이라는 이자가 이런 이자예요. 그러니까 이사, 이사할 때 옮겨서, 옮겨서 심는다라는 거, 옮겨서 심는다. 영어로
걔 병원에 얼굴에 독감 걸려가지고
transplantation.
선생님이랑 재봉이 제일 친해.
Trans라는 건 이렇게 옮긴다는 얘기야, 바꾸게 한다는 거.
그렇겠지.
여러분 트랜스포, 트랜스포머라는 영화도 있죠. 트랜스포머. 바로 이게 막 차가 이렇게 로봇 같이 되고 막 tran, trans라는 건 이렇게 바꾼다, 옮긴다 뭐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트랜스포터라는 영화도 있는데 그 이렇게 싸움 잘하는 사람 누구지?
이거 은근히 해주는 거예요?
배우 이름이? 그러니까 trans, 그러니까 옮긴다는 뜻이고, 플랜트라는 거는 심는다는 뜻이에요. 심는다. 이렇게 우리가 동물, 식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동물, 식물. 동물이라는 건 이렇게 막 움직여 다니고, 식물이라는 거는 이렇게 딱 박혀 있는. 이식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쉽게 쉽게 말이에요. 여기 이제 이게 팔, 이게 사람 팔인데 여기 이렇게 화상을 입어서 흉터가 잔뜩 남았어. 그러면 여기를 싹 덜어내고, 여기를 싹 덜어내고 어디선가 살을 떼어다가 이렇게 붙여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예, 요, 여기가 화상 흉터면 여기서 이렇게 떼어서 여기다 붙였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제 피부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식이 되는 거는 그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이 부분이 이제 예, 원래 조직같이 이렇게 바뀌어지는 건데, 사실은 띄어다가 놓은 게 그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식의 그 교과서에 의하면 원래 조직에서 이 여기 있는 조직들을 조금씩 조금씩 갉아먹으면서 새로운 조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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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간다. 그래가지고 이제 내 조직처럼 이렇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상한데?
뼈, 뼈 이식도 마찬가지고, 오늘, 오늘 얘기할 것은 이식이라는 거 말고 어, 지비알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우선 저기 저거를 좀 보여줘도 좋지만 이거는 이제 Guided Bone Regeneration, 이게 순서는 좀 바뀌지만 골유도 재생술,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이렇게 이제 뼈가 뼈가 푹 파졌다, 이 뼈가 푹 파졌다 할 때 이 뼈를 다시 이렇게 만드는 방법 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이식재 같은 거를 채워 놓으면 이 이식재를 이 뼈들이 이렇게 갉아먹으면서 점점 점점 여기 있는 뼈처럼 만들어 가는 거, 이런 걸 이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식. 그런데 그 뼈를 만드는 어떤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대로 그냥 뼈가 푹 파진 채로 우리가 이렇게 다쳐서, 다쳐서 이렇게 살점도 떨어져 나가고 뼈가 딱 드러났다 그러면 이 뼈라는 건 항상 살 속에, 몸 속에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뼈가 겉으로 드러난 채 지내는 법이 없어요. 그냥 살이 거기에 이렇게 여기에 살도 있고 뼈도 있고 하던 게 이렇게 살이 쑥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뼈가 조금 재생되는 게 있겠지만, 그러니까는 이, 이 뼈가 이렇게 재생되는 것보다 살이 확 덮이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살이 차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딱 어떤 살이 못 들어오게 막아 놓으면, 살이 못 들어오게 막아 놓으면 이 부분에서 다른 데서 뭐 조직이 올 게 없잖아요. 세포가 올 게 없으니까 이 뼈 세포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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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여기다 뼈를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식하고 지비알하고는 전혀 달라요. 예전에 어떤 우리 친구 하나가 자기가 이제 구강악안면 임플란트 학회에 우수회원, 우수회원 그 신청을 해서 뭐 참석을 하고 연회비를 내고
음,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험을 봐야 되는데, 아, 자기가 아는 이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뼈가루 같은 걸 갖다 끼워다 붙이는 거고, 지비알이라는 거는 여기다 이렇게 막을 덮는 건데, 보통 그냥 이렇게 뼈 쌓아놓고 거기다 막 덮는 걸 GBR, GBR 한다 이거예요. 어떻게 도대체 정확, 만약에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질, 얘기해야 되냐? 우리가 보통 GBR, GBR 하는 거는 뼈 이식하고 지비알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네, 그래서 과연 그게 되는가, 과연 그게 되는가 하는 거를 내가 어, 실험을 해본 거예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이제 이가 빠지고, 여기 보세요. 이가 빠지고 이제 뼈가 어, 이건 이 번이에요. 주로 이제 지비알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네?
네.
네. 이가 빠지고 뼈가 꺼진 사람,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심미치, 심미치과? 심미치과를 한다 그러면 심미치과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이 만드는 거를 잘 해야 되잖아요.
네.
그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보면 위에다가 얘를 잘 만들어 놓는다 그래도 잇몸 모양이 전혀 다르죠. 그죠? 그러니까는 심미치과를 제대로 하려면 잇몸 모양까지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지? 음. 근데 잇몸이라는 우리 이, 이런 형태라는 거는 사실은 속에 뼈가 있고 위에 살이 둘러싸여서 모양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잇몸만, 살만 갖고 그 모양을 만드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골격이라도 예를 들어서 밥을 먹어서 살이 많이 찌면 또 모양이 달라지긴 하지만, 이제 다음
아, 네네. 좋아하시는 가지고.
여기 지금 보니까 이가 있는 데는 뼈가 이렇게 덮고 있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다 꺼진 그런 모양이더라. 다음에 열어보니까 이렇게 이제 바깥에 뼈가 없어졌어요. 그죠? 바깥에 뼈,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바깥에 뼈가 없어졌잖아요. 그죠?
한 세 시간 정도 괜찮으시죠?
그러면 아, 여기다가 뼈를 채우지 않고 여기, 여, 여기 이런 구조는 보세요.
<laughs>
이런 구조는 보면 여기서도 뼈가 나오고 여기서도 뼈가 나오고 여기서도 뼈가 나오고 하니까 뼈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좋지, 그지? 그리고 여기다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어놨어. 그리고 여기다 뼈가루는 하나도 안 넣었어요. 다음에 뼈가루는 한 안 넣었어. 그러니까는 이런 membrane으로다가 여기를 그냥 막아놓기만 했어. 진짜로, 진짜로 여기 살이 못 들어오게 하면 이 부분에 뼈가 이렇게 이렇게 뼈는 안 집어넣고 이렇게 막아놨다는 얘기예요. 응? 그리고 이제 몇 달 있다가 열어보는 거죠. 다음에 조금 모양이 달라졌어요. 약간, 그죠? 이게 이제 GBR 후의 얘기예요. 아까, 아까 언급했던 거랑 여기, 여기, 여기는 이제 지금 각화치은 때문에 이렇게 보이지만 실제로 뼈 모양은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제 열었어. 열었더니 요 막이 있거든. 요, 요 막을 잘 고정하기 위해서 옛날에 뭐 핀을 박기도 하고 그랬어. 그래서 이거를 싹 젖혔더니 거기에 이런 조직이 차 있는 거야. 보여요? 뼈가루는 아무것도 안 집어넣었어요. 근데 이런 조직이 차 있다고요. 다음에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게 진짜 여기 지금 임플란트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칼로 여기를 조금 도려내고 임플란트를 찾아내고 이게 진짜 뼈인가? 하고 이렇게 꾹꾹 찔러봤더니 아직 물렁물렁해요. 물렁물렁해. 다음에 그래서 어쨌든 예, 여기다가 예, 이를 만들고 저거랑 아주 똑같지는 않아요. 아주 똑같지는 않지만 근데 지금 잇몸 모양을 보면 그 전보다는 여기가 조금 통통한 게 보이잖아요. 그죠? 통통한 게 백 퍼센트 똑같이 만든다는 거는 뭐 거의 불가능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푹 꺼지고 팍 얇아지고 그런 거를 이게 원형에 가깝게 한 뭐 팔십 퍼센트 정도 재생을 한다고 그럴까? 다음에 잠깐만, 여기서 이제 보면 이렇게 됐던 것이 이렇게, 물론 이 속에는 말이에요. 이 속에는 뼈가 있어서 이렇게 푹 꺼진 부분을 이렇게 살려준 형태가 있어요. 또 여기 임플란트부터 여기 이가 나오는 요 사이는 뼈도 없고 아무것도 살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 보철물의 형태에 의해서 잇몸이 약간 이렇게 밀려나간 상태가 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이 provisional을 제대로 만들고 심미치료를 할 때 이렇게 잇몸 모양까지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다. 아까, 아까 걸로 해보세요. 지금 조금은 달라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잇몸이 올라오지만 여기서는 그렇게까지 회복되지는 않았어요. 그렇게까지 회복되기는 어려워요. 이 뼈가 치아에 붙는 쪽에는. 다음, 다음. 음, 요거부터는 예, 좀 다른 얘기여서. 그래서 원래 골유도 재생술 내지는 예, 이라고 하는 거는 이식하는 거랑은 좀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예를 들면 다시 그려주면 뼈가 이렇게 없는데 여기다가 골 이식재 뼈가루를 채워 놓으면 여기서 세포들이 나와서 이걸 조금씩 조금씩 내 뼈로 만들어 나가는 거, 이런 걸 이식이라고 하는 거고, 골유도 재생술이라는 거는 뼈가 꺼진데 여기다 막만 딱 덮어놓고 이 막이 밀리지 않게 유지를 해야 되겠죠, 물론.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세포들이 나와서 여기를 뼈하고 똑같이 만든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이에요. 저는 이식하고 지비알하고는 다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거는 이식, 그 membrane을 이렇게 치지만 이제 이, 이게 이렇게 눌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속에다 채우는 역할도 있고, 또 하나는 거꾸로 생각하면 이식재를 이렇게 놔도요, 이 속으로 이렇게 이제 조직이 파고드는 걸 막기 위해서 또 이렇게 membrane을 넣고, 그러니까는 이식의 어떤 작용하고 그 골유도 재생술의 작용을 같이 한다, 그런 뜻이에요.
점심시간 걸렸다고 뭐라고 하니까 지금 마취하면은 한 오 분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어, 내가 이제 그 뼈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연구를 하면서
그게 십일 번이에요.
뼈 만드는 첫 번째 기술은 첫째
김민주님 십일 번
골 이식, 뼈 이식 뭐
십이 번 그 주피
이렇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아, 골 유도 재생술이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구나.
검진인데
이거는 조금 서로 만드는 그 기전이 좀 다른 거구나. 어떤 이 방법에 깔려있는 원리가 좀 다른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뼈를 만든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다 생각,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또 보여줄 것이고.
소아를
근데 이 지비, 여기 이제 오늘은 요 부분에 대한 얘기만 좀 하고 싶으니까 지디알이라는 거를 하기 전에 사실은 지티알 이런 게 먼저 나왔어요. 지티알, 지티알이라는 거는 Guided Tissue
그 애프터스쿨 메인한데 충치 검진은
Regeneration. 여기는 조직 유도 재생술이에요. 조직, 조직. 근데 여기, 여기 잘 봐요. 내가 이제 예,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예, 그, 이제, 이제 풍치 내지는 치주염에 풍치가 뭔지 아세요? 치주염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치아가 이렇게 있고 치아 머리가 있고 그러면 잇몸이 이렇게 덮여 있잖아요. 여기도 그러면 이제 여기 잇몸 속에는 사실 우리가 잇몸 잇몸 하지만 잇몸 속에는 치조골이라는 뼈가 뿌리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예요. 감싸고 있는 거예요. 근데 충치는 요 치아 자체가 이렇게 썩는 거예요. 치아 자체가 썩어서 뭐 좀 아프고 하지만 뭘 깨운다든지 하면 이렇게 회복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게 충치. 근데 아, 풍치 내지는 이제 뭐 치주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태연이?
여, 여기도 이렇게 이제 이쪽하고 같은 높이로 뼈가 원래 있었, 있었는데 잇몸도 이렇게 있어. 여기에 <clears throat> 음식 찌꺼기 같은 게 붙어가지고 세균들이 자라면 세균을 피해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세균을 피해서 뼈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버려요. 뼈가 내려가면 잇몸도 이렇게 좀 내려가겠죠? 이 골이 깊어지든지. 그러면 그 사이로 또 음식이 이렇게 쌓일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우리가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 이를 닦을 때 항상 요 사이를 닦는 방법을 꼭 말씀드리라고 하잖아요. 바스법을 꼭 설명을 해라. 여기, 여기를 안 닦으면 소용, 여기만 잔뜩 닦아도 여기에 찌꺼기가 고여있으면 계속 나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풍치라는 거는 그럼 이게 뼈가 내려가면 이걸 계속 뼈가 또 내려가면 찌꺼기가 또 쌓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치아를 빼보면 우리 수술하면서 가끔 보지만 이 이렇게 치석이 붙어있는 것보다 한참 밑에까지 뼈는 이미 꺼져 있어요. 이, 이게 그러니까는 풍치라는 거는 치아가 망가지는 게 아니고 치아를 잡아주는 뼈가 망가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근데 그러면은 요거를, 요게 원인이니까 요거를 싹 제거를 해주면 다시 뼈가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그죠? 보통 원, 우리가 그 근관 치료를 하면 뿌리 주변에 이렇게 병소가 생겼다가도 그 원인을 깨끗하게 잘 긁어내면 이게 다시 이렇게 차잖아요. 그러니까 원인을 제거하면은 원래대로 다시 재생이 되면 좋겠는데 여기서 깨끗하게 원인을 제거해도 얘가 올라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내가 인턴 때 치주과라는 걸 도는데, 아, 진짜 참 답답한 게 무슨 뭐 병명 그러면 뭐, 뭐 진행성 만성 치주염 이렇게 써놔. 전부 다 그렇게 써놔. 그 다음에 치료 방법은 unrepositioned flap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치석을 제거하는데 요 정도에 있는 거는 스케일링을 해가지고 싹 없애잖아요. 조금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치주소파, 치주소파는 사실은 말은 좀 틀렸고 치근 활택이죠. 근데 이제 더 깊은 데 있는 걸 떼어내려면 잇몸을 이렇게 젖혀야 되잖아요. 잇몸을. 그죠? 잇몸을 젖혀서 여기 있는 걸 보고 긁어. 우리가 왜 수술하려고 이렇게 플랩을 열면 뿌리에 막 치석 붙어 있는 그런 식으로 잇몸을 열어서 여기 있는 거를 떼어내고, 그 다음에 근데 여기 뼈가 이렇게 내려간 상태에서 잇몸이 이렇게 있으면 이 속으로 계속 찌꺼기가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잇몸을 그냥 여기다 갖다 붙여놔요. 예전에. 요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거의. 왜 이렇게 갖다 붙-, 뿌리는 다 드러나서 이는 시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를 닦을 수 있게 찌꺼기가 또 안, 그러니까는 우리가 치료를 하고 다 뭐 없어진 뼈를 만들고, 근데 그 생각하기 전에 그 사람이 뼈가 왜 없어졌을까? 잘 못 닦아서 없어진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만들어줬다 하더라도 닦는 게 좋아지지 않으면 또 망가지겠죠. 그러니까는 꼭 치료 후에 뭐 어떤 치료든지 보죠. 이 사람이 계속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정기적으로 체크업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 치료 방법이라는 게 다 이거야. 어, 원인이 뭐든 뭐가 뭐든 그냥 뼈가 쑥 내려가가지고 이 포켓이 깊어져가지고 거기를 닦을 수 없다. 그리고 거기 그 밑에 치석이라든지 이런 게 잔뜩 쌓였다. 그러면 잇몸을 젖혀서 원인 되는 걸 다 제거하고 잇몸을 떡 붙여놓고 여기는 딱 닦을 수 있게 이렇게 다 드러내놓는 게 이게 다야. 어떤 환자든지 다 이렇게 치료해. 근데 내가 이제 보철을 전공을 하고서 보철이 되는 거는 뭐야? 이렇게 빠진 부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는 거잖아요. 이게 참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치주는 없어지면 없어, 확 없애버리고 이걸 다시 회복을 못 시키는 거야. 그냥 더 안 망가지게 해주는 게 끝이야. 충치는 원상회복이 되지만 풍치는 원상회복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어떤 시도를 했냐면, 여기 이제 뼈가 이렇게 꺼졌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 뿌리 주변을 이렇게 어떤 아까 본 그 고어텍스 같은 걸로 덮어 놓으면, 여기다 살을 이렇게 꼬매 놓으면 뭐 뼈도 좀 자라고 이렇게 이렇게 다시 좀 붙어주려니, 그러니까 이거는 뼈뿐 아니라 이렇게 이 뿌리 주변의 조직이 다시 재생되려니 해가지고 뭐 별 시도들을 다 했어요. 그게 원래 이제 이 지비알이라는 게 나오기 전에 지티알이라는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어 이제 수련을 마치고 이런 거를 강의한다 그래서 맞았어, 저거야, 저거지. 아니 무슨 치료가 없어지면 잘라내버리고 그냥 끝이야. 그럼 안 되지. 다시 만들어줄 수 있어야지. 우와, 이게 이렇게 다른 조직이 못 들어오게 딱 묶어놓으면은 이 조직이 다시 이렇게 회복이 된다라는 게 너무 좋아서 저거야 바로 저렇게 돼야지 하고서는 이제 뭐, 에, 환자한테 시술도 하고 그 뭐 학회에서 발표되는 것도 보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뼈가 돼가 뭐 조금 이 정도라도 올라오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는 거예요. 뭐 된다 된다 그냥 다시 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세요. 우리가 이게 살을 당겨서 딱 덮어놓으면 이렇게 속에 딱 밀봉이 되잖아. 그러니까 그 속에서 조직이 자라날 수 있잖아요. 근데 치아 주변에 잇몸을 이렇게 딱 묶어 놔봤자 이게 여기가 밀봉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사이로 뭐가 틈이 이물질이 들어가고, 그래서 어쨌든 한 이삼십 년 계속 전 세계적으로 시도를 하고 별별 뭐 이게 왜 안 붙나, 뭐 여기 시멘텀이라는 게 없어서 그래, 그러고서 시멘텀을 만드는 약제도 발라보고 했는데, 예, 글쎄요, 대략, 대략 한 십 년쯤 전인가 이제 세계적으로 학자들이 모여서 그냥 지티알은 불가능하다 라고 그냥 결론을 내버린 거야. 근데 지티알은, 근데 지비알은 오히려 잇몸 속에서 딱 숨겨져 가지고서는 여기 아무것도 못 들어오게 이게 눌리지 않게 잘 보호를 해주면 뼈가 다시 이렇게 재생이 된다. 그래서 예, 뼈를 만드는 방법은 뼈 이식이라는 게 있고 골유도 재생술이라는 게 있는데, 예, 작용하는 원리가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두 가지를 잘 조합을 해서 뼈를 이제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여러분한테 이제 지난 시간에 보여줬던 것 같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제 또 그 내가 이제 똑같이 말이에요. 똑같이 이식을 하고 골유도 재생술을 해도 아주 쉬운 케이스만 되는 수도 있고, 어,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하면 어려울 것 같은데 하잖아요. 안 될 것 같은데 하잖아요. 거기서 멈추면 그냥 끝이에요. 이걸 어떻게 되게 할까를 자꾸 뭐 그러다가 아 이건 진짜 안 돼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또, 또 해보고 또 해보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시술하는 게 이제 상당히 시간도 걸리고 뭐 나도 힘들고 그렇지만, 얼마 전인가 이렇게 이제 이 입안을 전체를 이렇게 이 뼈를 만들고 임플란트를 해서 이제 씹으신 분이, 예, 내가 퇴근을 하는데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만났어요.
전면부 치과병원입니다. 어떤 증상이세요?
만났는데 만났어요? 만났다고요. 근데 <laughs> 근데 아유 참 그, 그분은 또 그, 그, 뭐 그게 회복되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턱을 맞대주세요. 네.
그래서 참 아휴, 아주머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시면 뼈가 이렇게 꺼진 걸 이렇게 만들어서, 어? 고생 참 많이 하셨어요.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입원하신 지가 조금 오래되셨나 봐요.
아유, 선생님 덕분에 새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언제로 예약 도와드릴까요?
어? 그러면은 그냥 그동안에 고생한 게 그냥, 그냥 다 그냥 다 없어지는 거야.
신랑이 몇 시로 도와드릴까요?
맞아. 내가 부부 이 기공도 마찬가지. 내가 이걸 참 힘들고 나도 참 어떨 때는 좀, 좀 두려움도 있고 했지만 계속 하길 잘했어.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러는 거야, 자기. <laughs> 그러니까는 그게 뭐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마음들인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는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지욱 씨서부터 아름 씨, 은지 씨는요, 바스법이랑 뭐 환자분들한테 그냥 좀 뭐 또 입이 아프게 얘기해서 안 돼도 또 얘기하고 그렇게 해서 그분들이 입 닦는 거를 더 발전시키도록 바꿔주는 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잇몸이 막 나빠지는 게 안 나빠지고 유지되게 해주는 거, 와, 이게 내 보람이구나.
치과병원이에요. 강인영님, 잠시 앉아 계세요.
기공은 또 기공대로 뭐 그런 거죠. 그죠? 네, 그냥 어떤 뭐 이렇게 물질적이고 뭐 이런 거 물론 필요하지만 어떤 우리가 추구하는 게 어떤 가치가 좀 있는 일을 하면서, 예, 그렇게 해야 좋지 않겠냐. 그냥 그런 요즘에 조금 뭐 예, 어렵고 그래도 그래도 그런 거를 지켜나가 주는 게 그래도 아마 보람이지.
강인영님 나와주세요.
그거 뭐 맨날 똑같은 거 뭐 하고 뭐 얼렁얼렁 하고 뭐 무슨 보람이 있겠어요. 보람 모르겠어요. 그냥 어떤 취미생활 하면서 보람을 찾는지 몰라도. 하여간에 또 이제 다른 한 가지는 좀 나중에 얘기를 하기로 하고, 그 다음 과정들에 대해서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설명할 거예요.